예, 설 명절의 예, 은혜가 이 기쁨과 즐거움, 행복이 하늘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이 말씀의 은혜로 더욱더 충만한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명절이 되면은 고향이 생각나고 가족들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흩어졌던 가족들이 고향에 모여서 참 행복한 시간들을 보냅니다. 가족이 참 좋습니다. 이 좋은 가족들을 다 구원하시는, 구원받은 그런 기쁨으로 더욱더 행복한 우리 가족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에 그냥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많이 먹고 뭐 보고 싶었던 사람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고 또 내 스스로도 내 자신도 하나님의 구원에 확신하며 구원으로 더욱더 가까이 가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도 참 그 가족을 좋아하십니다. 지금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를 이렇게 말씀으로 또 예수를 희생시키셔서 어, 십자가의 그 대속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것도 결국은 자기 가족을, 가족을 많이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급기야는 세계상에 있는 모든 인류를 다 자기 가족, 자녀들로, 백성들로 삼고자 하심에 그 뜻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이스라엘 모든 따라서 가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가족의 하나님이 되신다. 구원하는 구원이 이루어질 때 그게 가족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구원입니다. 구원. 뭐 부잣집 가족이 되고 가난한 집 가족이 되고 이것은 예를 들면 아니었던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 거기로 시집을 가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난, 부잣집 처녀가 가난한 집으로 시집을 가면 가난한 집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부와 가난 뭐 이런 것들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살고 죽고 영생과 영벌의 그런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가족의 하나님이 된다. 이것은 모든 백성들을 다 구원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프로그램 속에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 구원을, 이 가족 구원을 우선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룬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통해서 이루어 간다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지방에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핍박을 받습니다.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데 그 옥에 갇혀 바울과 실라가 이제 옥에 갇혀서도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기도를 하니까 자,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진동을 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간수가 옆에서 졸다가 깜짝 놀라서 보니까 다 열려있고 착고가 다 풀렸어요. 아, 이거 나는 죽었구나. 왜? 근무태만이지 않습니까? 앉아서 잤으니까. 사실 하나님의 역사였지만 그걸 뭐 어찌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예, 생성된 말이 예, 바울이 그에게 했던 말 중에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 그 유명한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내가 어찌할꼬 할 때 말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따라하시죠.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 그리고 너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너만 구원받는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는 구원받는다. 이게 아닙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그럼 내가 예수를 믿으면 내 집이 저절로 자동으로 그냥 그렇게 시스템이 자동화 해놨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교회를 다녔더니 교회를 안 다닌 내 부모와 내 자녀와 내 아내가 모두가 다 구원을 받습니까? 아니죠. 그건 자동화된 게 아닙니다. 네가 예수를 믿으면은 네가 구원을 받는데 구원을 받기 때문에 결국 급기야 네 가족을, 네 집을 구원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 이 말씀 속에는 구원받은 나라는 존재가 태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태만해서는 안 된다는 사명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사명이. 그래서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권면했던 거예요. 실제로 이 간수의 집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 옥에서 그 옥문을 지켰던 간수 한 사람을 구원시켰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다 온 가족이 구원을 받는 이야기가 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있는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내 가족을 정말 내가 죽는 길에서 사는 길로 내가 자리를 옮겼다면 지금도 그 죽는 길에 서 있는, 죽는 길을 치닫고 있는, 점점 점점 멀리 가고 가면 갈수록 더 멀어지는 거니까 그러고 있는 내 가족을 절대 방치할 수 없습니다. 절대 그냥 보고 넘길 수 없습니다. 정말 내가 죽는 길에서 사는 길로 돌이켰다면 말이에요. 거기도 죽는 길이고 여기도 죽는 길이다. 뭐 매약 마찬가지. 거기도 사는 길인데 나도 사는 길이다. 그 매약 마찬가지입니다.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거기도 사는 길이니까. 그래 그게 아니고 내가 교회를 다니는 것은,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여기에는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면은, 정말 그런다면은, 그리고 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생도 없고 천국도 없고 구원도 없다. 오히려 있다면은 불못이 있을 뿐이다. 영원한 불못이 있을 뿐이다. 정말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은 절대 가족을, 친족을 번체만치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다 하면서, 믿는다는 건 뭐예요? 구원을 확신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믿는다 하면서도 가족을 돌보지 않는 것을, 그것을 악으로 성경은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악으로. 그건 불신자만도 못하다. 불신자만도 못하다. 그렇게 성경 표현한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친족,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예요. 뭘 배반한 자예요? 믿음을 배반한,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이렇게까지 단호히 표명을 한 것입니다. 너무 단호하지 않습니까? 불신자만 또 못하다. 불신자보다도 더 악하다. 믿음을 배반한 자다. 그래서 자기 가족을 돌아봐야 된다. 믿음의 배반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음? 하나님은 이렇게 가족 단위로 구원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가족 구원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족을 구원하시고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족 구원을 원하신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가족 구원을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족 구원을 원하신다. 이 사실이 없다 할지라도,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원해야 되는 거예요. 왜? 가족을 사랑하니까. 가족을 사랑, 가족을 미워하고 가족을 증오한다 하면은 구원받을까 봐 그냥 예수 예자도 안 가르쳐 주지. 오히려 있는 것도 가려야 되겠죠. 그러나 가족을 사랑하잖아요. 내 아내를, 내 남편을 사랑하잖아요. 내 자식을 사랑, 내 부모를 사랑하잖아요. 내 일가 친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사랑해요? 미워해요? 사랑해요. 그러니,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걸 원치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예? 하나님 몰래라도 어떻게 쓰냐? 한 분 하나라도 더 구원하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믿습니까? 가족 단위로 구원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부터 증거된 말씀 보면, 예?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 때에 된 것과 같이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이렇게 노아의 때에 롯의 때, 노아의 때는 물로 이 땅을 심판해버리고 롯의 때는 하늘 유황불로 소돔 고모라 성을 심판해버린 것입니다. 심판이죠. 둘 다 심판이죠. 그런 심판의 와중에서도 노아의 가족을 구원했고 롯의 가족을 구원했던 거예요. 가족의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어떻게 해서 구원이 됐습니까? 거기에는 노아의 그 가정 안에는, 롯의 가정 안에는 한 사람 의의 씨앗이 있었던 겁니다. 의의 씨앗이 있었던 거예요. 그 씨앗을 통해서 전 가족을 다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노아를 언급하고 있는 말씀이죠. 믿음으로 노아는, 노아 이야기, 노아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아직 보지 못한 일입니다. 말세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재림 때의 구원이라는 것은 아직 보지 못한 겁니다. 누구 본 사람 없잖아요. 아무도. 아직 안 오셨는데 누가 뭘 봐. 아직 보다, 보지 못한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고라는 건 뭐예요? 아이고 잘했다 착하다 이게 아닙니다. 너 말 안 들으면 죽어? 이게 경고예요. 경고. 어쩌면 지금 이런 설교가 바로 경고예요. 경고. 가족 구원 안 하면 너 죽어? 그런 말이에요. 경고. 경고하심을 받아. 에? 경고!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경외하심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했다 이 말이죠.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그 딸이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그 집을 구원한 겁니다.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의의 뭐가 됐다? 후사가 되었느니라. 상속자가 됐다는 거예요. 의의 상속자가 됐다는 거예요. 쉬운 말로 표현하면은 후자나 사자나 다 이을 잇는다는 뜻이, 아, 후, 뒤에 뒤에 뒤를 잇는다. 뒤 후자, 이을 사자 잇는다는 이야기예요. 예? 후사가 되었느니라. 그렇게 후사, 하나의 후사를 통해서 온 가족을 심판 중에 가족을 구원했다는 거예요. 예? 그냥 평온한 때에 특별히 그 몇 사람만 빼가지고 한 게 아니고 심판 중에 그 가족을 구원한 것입니다. 노아 한 사람 때문에 노아의 전 가족이 다 구원을 받는 이야기를 지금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의의 후사 한 사람은 온 가족을 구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따라하십니다. 의의 후사 한 사람은 온 가족을 구원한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의의 후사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온 가족이 다 구원받으시길 축원합니다. 온 가족을 다 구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의의 후사가 되어서 온 가족을 구원하, 구원한다 하면은 그 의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가 없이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노아에게 어찌하여서 노아에게 의가 있었느냐? 노아 때의 세상은 악해서 세상에 패역하고 악이 관영했던 세상입니다. 아주 온 세상이 어쩌면 지금 이 시대와 뭐 다, 다를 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은 그러하리라. 인자의 때라는 것은 예수 재림의 때나 노아의 때나 이게 같다 이 말이에요. 비스무리예요. 그 형태가 비슷하다.
그 노아의 때에 어째서요? 심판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심판했어요. 그런 심판 중에서 노아의 가족들만 방주를 예비하게 해서 구원했다는 이야기. 그 왜 노아의 가족이냐? 노아가 특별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노아가 특별한 사람이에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시면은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노아는 뭐예요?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악이 관영하고 온 천지가 다 죄인들인데, 악이, 악인들인데 그 가운데 노아는 의인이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노아가 의인이 될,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의인이 될 수 있냐. 그리고 그 뒤에 당시에 완전한 자라. 아니 어떻게 완, 인간이 어떻게 완전할 수 있습니까? 불완전하잖아요. 뭔가 불완전하잖아요. 제가 이런 설교를 하고 가르치는 자 입장에 서 있을지라도 불완전한 게 많지 않습니까? 에? 불완전한 게. 그런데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어떻게 해서 완전해요? 그가, 따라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누구와 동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게 바로 완전의 길이고 의인의 길이에요. 내가 가는 길에, 내가 지금 가는 길에 하나님이 내 옆에 나를 동행해 주신 게 아니고, 너 가는데 너 심심한데 너 무서운데 너 두려워하는데 내가 귀신 나올까 봐 두려워하는데 내가 내 옆에 따라가마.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이 나를 동행해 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시는 길에 노아가 동행했던 거예요. 뭐 했다는 겁니까? 따라갔다 이 말이에요. 따라갔다는 게 쉬운 겁니까? 황새가 뱁새 따라가는 것은 거저먹기지만은 뱁새가 황새 따라가는 것은 그것은 쉽지 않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시는 길을 노아가 동행했다는 것은 그건 쉽지 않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아무리 쉽지 않아도 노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갖고 하나님이 가고자 하는 길을 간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보지 못한 일, 보지도 못했고 이전에 전례도 없었던 것을 방주를 예비하라, 물로 심판하겠다는데도 그 경고하심을 받아들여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대요. 노아 저 영감탱이 미쳤다고 나를 사람들이 손가락질 했어도 노아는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해서 그 방주를 예비해서 자기 자녀들과 가족들을 다 방주에 태웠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과 동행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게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무슨 뭐 육신으로 어디 계셔서 어? 계셔서 그분을 손잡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가라는 대로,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나님 믿으라는 대로, 하나님 행하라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할렐루야. 노아는 그런 하나님과 동행했던 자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를 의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노아는 의인이다. 의인이다. 하나님의 의를 가졌다. 의자가 옳을 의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옳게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 노아는 그것을 따랐다 이 말입니다. 자기에게 의가 있어야 남에게 주는 겁니다.
에? 떡국 한 그릇이라도 설날 대접을 하려면 내 집안에, 내 부엌에 떡국이 있어야 남을 대접할 수 있는 거예요. 빈 털터리가 어떻게, 어떻게 누구를 대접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귀한 사람이 와도 대접할 수 없는 거예요. 내게 의가 있어야지 남에게 의를 줄 수 있는 겁니다. 노아는 의를 가졌다는 겁니다. 어떻게 가졌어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가졌다는 겁니다. 그 의를, 그 의를 가지고 가족들을 구원한 겁니다. 가족들을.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말씀 봅시다. <clears throat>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뭘 전파해요? 의를 전파하잖아요. 아, 의가 있어야 전파를 하잖아요. 전파할 수 있어요. 전파사에 가, 가면은 스피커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뭐 부속품이 있어야지 그 전파사요. 연탄 몇 장 갖다 놓고 전파사라고 간판 붙여놓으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의를 전파한 것은 노아에게 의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의를 여러분이 소유해야 됩니다. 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갖는 방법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얻은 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의를 얻은 자가 돼야 돼. 얻어, 얻었어야 돼. 앞으로 얻을 자 될 걸. 이건 앞으로 미래형이에요, 미래형. 아, 얻을 자 될 거야. 얻은 자 되었느니라. 완료가 된 겁니다. 할렐루야. 그 얻은 자잖아요. 그래서 남을 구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의로 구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의를 전파하는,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뭘 전파하는 노아예요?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아, 살고 죽고는 이 메시지를 듣고 살고 죽고는 그건 두 번째야. 일단 나는 내 도리가 있다는 겁니다. 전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가족을 구원을 시키더니 못 시키더니 그건 두 번째예요. 제 입장에서 두 번째예요. 일단 가족 구원을 하라고 가르쳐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예? 가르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해서 안 받아들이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죠. 어떡합니까? 어? 내가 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를 어뢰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 그래서 홍수를 내린 겁니다. 물로 심판해버린 겁니다. 물로 심판. 그뿐입니까? 의의 조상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람, 그 아브람과 같이 유목민의 생활을 했던 아브람의 조카 롯 있잖아요. 롯. 그 롯도 아브람, 믿음의 조상 아브람을 따라다니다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신앙을 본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롯에게도 그런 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롯이 그런 의를 가지고 있는 노아의 때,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 다음에 소돔과 고모라의 때의 사건처럼 노세 때와도 인자 임함이 그러하리라 그랬잖아요. 노세 때 말이에요. 노세 때 불로, 유황불로 저 소돔 고모라 성을 심판해버리던 그때 노세 때 말입니다.
그때 그 롯에게는 뭐가 있었느냐? 소돔 고모라 성을 바라보면 속이 터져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 미치겠습니다. 너무나 악한 세상입니다. 그 세상이 그 험하고 악한 세상을 보고 방긋방긋 웃어지고 그것이 막 박수가 터지고 막 어? 깔깔대지고 기분이 좋아지면 그 똑같은 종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악한 세상을 보고 가슴이 답답하고 울분이 터져나오고 의분이 터져서 견딜 수가 없고 마음이 상하고 말입니다. 마음이 상하고. 신선한 생선이 더운 날씨 속에다 집어 던져놓으면 그건 상해야 됩니다. 안 맞아요. 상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안 상한다. 그건 이미 썩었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그게 똑같은 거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롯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서 이 장 육 절부터 뒤에 이어서 계속 나오는 얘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롯의 때 이야기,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다 재가 되게 했습니다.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니, 이 이야기를 여러분이 보고 듣고 어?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고통하는 의로운 땅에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롯이 의롭다 이 말이에요. 어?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이 의인이 저 음란한 해, 그 세상 소돔 고모라 성에 거기 거, 거했단 말이에요. 같이 거했단 말이에요. 거기 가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그래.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그래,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의 심령이 상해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그는 하나님의 의가 없는 자입니다. 세상에 이 악한 세상을 보면은 마음이 상해야 됩니다. 마음이 상해서 도저히 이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뭔 조치를 취해야 되겠어요? 빨리 가서 내 가족이라도 구원하자 해야지. 할렐루야. 가족 구원이에요. 그래요, 가족 구원. 구원에 관해서 <clears throat> 성경에 뭐 약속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생나합에 관한 이야기도, 기생나합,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기생나합을 하나님 구원했습니다. 기생나합 한 사람 정탐꾼을 숨겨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믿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고 그 명성을 들었고, 그래서 거기서 보내온 두 정탐꾼을 숨겨줬어요. 기생나합이. 예. 그랬던 기생나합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 거기서 구원을 받는데 기생나합의 가족 전체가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기생나합 한 사람이 그냥 구원받는다 해서 덩달아서 그냥 어떻게 구원받았겠습니까? 당신 교회 다녀. 나 나중에 천국 갈 때 치맛자락 잡고 갈 테니까. 당신 다니고 나는 안 다녔는데 천국 이루어지니까 그때 치맛자락 잡고 갈 수 있을 줄 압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당신 다녀. 그래. 다닌 사람이 은혜 받아가지고 안 다닌 사람을 다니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생 나합이 자기 가족들을 다 믿게 만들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여리고성 무너질 때에 기생 나합의 가족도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 가족구원이에요. 이 가족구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가족구원은.
여러분들이 바로 가족 구원을 이루는 의의 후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가족 구원을 이루는 의의 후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가족 구원을 이루는, 가족 구원을 이루는 의의 후사가 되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바로 여러분의 가족을 다 구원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가족의 하나님이에요. 가족의 하나님이에요. 가족들에게 내가 진짜 구원을 받았다면 가족들에게 구원, 가족들이 구원받을 기회를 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는 구원받고 남들에게는, 자기 가까운 가족들에게는 구원받을 기회를 안 준다면 그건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영 잘못된 거란 말입니다. 음? 이방 사람이었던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 이달리아 대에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 경건하고 구제에 아주 빠르고 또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라고. 사도행전 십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통보를 받습니다. 베드로를 초청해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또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또 환상을 통해서 고넬료의 집을 가라. 이렇게 양쪽을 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가지고 만나게 합니다. 만나게. 그래서 고넬료가 베드로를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렸느냐? 음? 어떻게 기다렸냐? 그 내용을, 그 부분 한 부분만 보겠습니다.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십 장 이십사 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이제 베드로가 들어가는 거죠. 그 집에 고넬료가, 고넬료가 이 나오죠. 따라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그래. 보세요. 고넬료가 자기 혼자 베드로 기다리고 있어요. 가까운 일가를 초청했어요. 가까운 일가를 초청하고 친구를 초청해요. 그 뭔 뜻입니까? 자기 가족들은 다, 가까운 일가라는 것은 자기 가족들은 뭐 기본 아닙니까? 예? 그렇게, 그렇게 자기 혼자만의 구원이 아니라 진짜 경건했던 고넬료처럼 우리가 바로 내 주변에 구원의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 예? 천국은 정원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몇 명, 몇 명 딱 들어가면은 더 이상 못 들어가는 곳이라면은 혹시 경쟁에서 내가 떨어질까 봐 못 들어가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아닙니다. 예? 얼마라도 다 수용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믿습니까? 가까운 일가 친지 친구들까지 고넬료의 모습을 봅니다.
온 집을 구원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베드로에게 있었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또 봅니다. 십일 장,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너와 네 온 집에 구원 얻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어? 베드로에게 뭐가 있었느냐? 너와 네 온 집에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너와 네 온 집을 다 구원을 시킬 수 있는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베드로가 가졌던 그 말씀과 내가 지금 우리가 가진 말씀이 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게 한 가지가 딱 있긴 있는데 뭐냐? 말씀은 똑같은데 베드로의 신앙과 내 믿음이 틀려. 베드로의 믿음과 내 믿음이 다를 뿐이요. 입도 생긴 거는 비슷하게 다 생겼어요. 그런데 요 의식이 조금 다를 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이 만난 이 말씀은 나와 내 온 집안과 일가 친지와 친구들과 지인과 이웃을 다 구원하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요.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과소평가하고 잠잠해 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 엄청난 말씀을 어떻게 잠이나 퍼자라고 팽개쳐 놓을 수 있겠냐 이 말이야. 안 된다는 겁니다. 응? 내가 가진 진리 참으로 유용하게 활용해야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와 안 믿는 자가 같이 산다는 것은요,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진짜 불편합니다. 주일날도 그냥 너는 교회 가고 나는 낚시질 가고, 예? 정말 이게 보통, 예? 그래서 그러지 말라는 말도 있는데 한번 그 말씀 한번 고린도후서 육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믿지 않는 자와 뭘 같이 하지 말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믿게 만들어 버려야지 뭐 어떻게 해. 그도 몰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예? 어떻게 그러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할렐루야. 절대, 예? 믿지 않는 자와 이렇게 같이 산다는 것은 너무 불편합니다. 번거롭습니다. 힘듭니다. 다툼입니다. 반목이 골이 깊어집니다.
선교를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선교 방법이 있습니다. 선교 방법은 일찍이 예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순서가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대, 그 다음 사마리아, 그 다음 땅끝. 저 모르는 이웃들을 여러분이 전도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아는 지인들을 전도하세요. 아는 지인들, 어정쩡히 아는 지인들을 전도하기 전에 여러분 가까운 친구들을 전도하세요. 친구들보다 먼저 여러분의 일가 친지를 전도하십시오. 일가 친지보다 먼저 여러분의 친족, 가족, 내 가족들을 전도하십시오. 내 배우자를 전도하십시오. 내가 전도가 돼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밀알로, 살아있는 밀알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의의 후사가 될 때 이 구원을 이룰 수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의의 후사가 돼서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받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이 구원을 받아 참으로 하늘 영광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